이 뭡니까? 안녕하십니까? 지금은 낚시하러 지금 왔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여기 낚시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저기 또 한 명 또 옵니다. 저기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낚시하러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바람도 많이 안 불고 무섭게 근데 좀 물이 많이 좀 들어왔네요. 한번 낚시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시죠. 여기는 물안항이라고 합니다. 거제이고.
이거 있다. 무슨
예, 그거 쓰십시오. 뭐 하십니까 지금?
지렁이를 꽂고 있습니다.
지렁이요?
네.
지렁이 뭐 땅에서 파왔습니까?
돈 주고 샀죠.
아, 그러시군요.
이렇게 잘라서요.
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먹기 좋게. <laughs> 무슨 안 되겠는데.
아, 좀 잔인하네요. 그냥 너무 잘게 잘게 자르신 거 아닙니까?
아니, 이렇게 잘라요.
아, 지금 뭐 하시는 건데요?
지렁이 꽃이거든요.
아, 누가 특허 내셨는가 봐요.
바늘에 꽂아 상 줘야 됩니다. 그죠?
<laughs> 오,
이렇게.
예.
네.
오, 예.
다소 잔인하지만 지렁이를 관통해서, 자, 여기 홈에
아, 아이고, 아이고. 예.
이렇게 끼워요.
오, 네.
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밀면은
쑥 밀면, 어구, 아이고, 놀렐루야.
짱짱.
신기하네요.
크리스찬이신가 봐요.
아, 예. 제 여기 낚시하러 와서 고기 안 잡히면 좀 기도도 하고. 아,
이렇게 접어서 이렇게.
예. 신기하네요, 진짜.
네. 자, 짱어 잡아볼게요.
장어요?
네.
아, 조심히 갔다 오십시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